두 곡선 사 차 함수랑 이 차 함수가 그림과 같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교점에서의 공통인 접선을 가진대. 공통 접선 문제죠. 만난 교점의 x좌표가 지금 뭔지 몰라서 요놈 쌤 t라고 한다면 지금 이게 뭐 둘 다 y축 대칭인데 일단 그걸 떠나서 요 점의 x좌표를 x equal t라 하자. 그렇죠? 그러면 요 주어진 함수에 t 넣는 값이랑 요 주어진 함수에 t 넣는 값이 같아지는 거지. 일단 그게 첫 번째 식이죠. t 사 승의 공통접선의 기본적인 패턴 문제잖아. 플러스 일. 똑같은 점이니까. 마찬가지로 여기 t 넣는 값 마이너스 이분의 일 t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k가 같아질 것이며 공통접선을 가지니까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요 놈 미분한 다음에 t 넣는 값이죠. 맞지? 요거 미분하면 뭐가 되죠? 요 적어볼까? y prime 사 엑스의 삼 승에 마이너스 사 엑스 여기 미분한 다음에 t 넣는 값이죠. 사 티 삼 승에 기울기가 똑같은, 똑같은 접선이 나올 거니까 요 놈이랑 요 놈 미분한 다음에 t 넣는 값이에요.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x가 됩니다. 맞지? 마이너스 t가 같아진다 라고 해서 연립해서 t값하고 k값 구할 수 있는 거죠. 밑에 식 풀면 되겠네. 사 티 삼 승에 마이너스 삼 티가 됩니다. 얘 값은 영이 될 것이고 이렇게. 자, 공통인수 t로 묶어내면 사 티 제곱에 마이너스 삼이 될 거니까 이렇게 요 놈은 영. 따라서 t는 영 또는 영은 아니죠. 영 또는 어, t제곱이 사분의 삼이 됩니다. t제곱이 사분의 삼이니까 t는 이분의 루트 삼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에서 두 가지 나올 건데 어쨌든 t값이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t 자리에 집어넣으면 되는데 t제곱이 t제곱이 그냥 사분의 삼이잖아. t제곱 자리에 사분의 삼 넣으면 바로 어, k값 바로 구할 수 있죠. 위에 식 넣으면 되겠습니다. t제곱 자리에 사분의 삼 넣으면 요 놈은 십육분의 구가 되고요. 그렇죠? 요 놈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t제곱이니까 사분의 육이 되겠지. 사분의 육 놔둘게. 더하기 일이고요. 그 놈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곱하면 팔분의 삼이 됩니까? 팔분의 삼 플러스 k가 됩니다. 이렇게 해서 k값 구하면 되겠네. 맞지? 이렇게 k값. 자, 정리 좀 해볼게. 요거는 음, 통분하면 이십사가 될 거니까 십육분의 이십사. 이렇게. 맞지? 요 놈은 십육분의 통분시키죠. 십육분의 육 이렇게 하면 되겠네. 곱하기 해서 얘는 십육분의 십육 이렇게. 요 계산하니까 요 놈은 십육분의 일이죠. 십육분의 이십오에서 이십사를 뺐으니까 십육분의 일 이항하면 십육분의 k가 얼마야? 십육분의 칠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k값 구했네. 물어봤는 거 k값이 얼마인지 물어봤으니까 결국은 십육분의 칠이라서 두 개 더하면 이십삼. 이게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.